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얼려먹는 초코를 만들어 볼 겁니다. 녹이고 있고요. 아, 뜨거! 이 스틱이 있어요. 누가 사놨길래 해봅니다. 자, 좀 뒤집을게요. 응? 어? 말랑말랑한데?
좀 차려 스폰지밥. 그깟 뒤집개 하나 부러지면 가서 하나 사오면 되잖아. 영원히 기억할게. 그만 좀 해. 너 정말 이상.
좀 귀엽게 만들어 보려고요. 해볼게요. 아, 잠시만. 여기다가 보이세요? 아, 뭐야? 이게 이렇게. 뭐야, 이상하게 나와. 아, 뜨거워. 어? 안 나오는데요? 안 돼! 안 나오는데? 완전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오, 오, 오! 너무 귀엽죠? 얘는 그대로 올릴게요. 아, 자꾸 이렇게 돼. 얼리고 오겠습니다. 짜잔! 얼렸어요. 근데 밥 먹고 자버려가지고 한 2시간 얼렸거든요. 괜찮다. 아니, 이게 잘 나왔을까? 어? 너무 많이 얼렸나? 야! 너무 많이 얼렸나봐. 어? 엥? 너무 못생겼는데? 이렇게 담아줄게요. 뭐야? 네. 응? 아, 모르겠다. 안녕.
아, 너무 아파.
한 번 더 따라와요. 어떡해. 야, 예쁘다.
아, 아파.
참아. 너 반대쪽도 뚫어야 돼.
아, 집에 갈래. 야오.
아, 웃겨. 아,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어.
Long overdue, but now Slamming, Boyz II Men, ABC, BBD, the East Coast family, never skip the beat.
아, 웃기다. 어! 이 노래 진짜 좋아.
그래, 이제 내 먹힌 소리로 들려.
저희 이걸 보여줘.
아저씨 영어 글씨체 너무 좋아요.
아, 그래요?
이걸 보여달라고. 이게 네 거였냐?
Yes.
우와. 19초 남았어.
근데 kind of 어,
우와. 어, CD야? 어. 우와. 어, 우와.
그거밖에 없네.
어? 예쁘다. 야, 이거 봐봐. 설에?
설에 친구들은 다 용돈을 받았는데 자기만 못 받은 걸 뭐라 그러니?
설에 친구들만 용돈을 받고 자기는 못 받은 거?
그게 뭐지?
어,
설렁탕?
그게 뭐?
설렁탕?
설렁탕?
설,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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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,
잠시만요.
어,
아니다.
잠시만요.
아니에요?
아, 나 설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.
어, 설, 설. 어.
설기백.
뭔 소리야?
설렁탕. 떡감.
설, 설, 뭐야?
설. 설. 설운도.
서른아, 서른,
자기만 돈이 없어.
설운도?
설운도. 자기만 돈이 없어.
자기만 돈이 없어요?
나만 돈이 없어.
설, 설,
남은 다 돈 있는데.
설, 뭐지?
설. 설. 아, 좀만 더 힌트를.
설,
세자.
세자?
설,
설. 있는 거 다 말해. 아, 설렁탕, 설렁탕.
설,
설운도.
어, 설운도. 설.
설,
설. 설.
설탕.
설마 이런.
설마설?
설마 설?
설, 설, 설.
설마 설? 뭐지? 설.
뭘까?
아씨 모르겠어요.
난 모르겠어.
뭐예요?
설거지.
<gasps> 거지.
아, 설거지. 아, 이, 아.
오늘도 이렇게 한 수 배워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<laughs>
설거지.
아, 개.